대로에 있는 제 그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어, 십 일입니다. 십이월 십 일. 하하호호 갤러리. 제 그림. 송파대로입니다. 네, 지금 오른쪽이, 오른쪽이 성남 가는 방향이고요. 왼쪽이 잠실 가는 방향. 지금 이제 성남 가는 방향입니다. 성남. 성남 가는 방향. 지금 제 작품이고요. 좌측은, 어, 좌측은 잠실, 잠실 가는 방향입니다. 플라타나스 나무가 좌측에 있고 하하호호 갤러리입니다. 롯데타워가 있고요. 지금 그림이 있습니다. 제 작품입니다.